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동전 뒤집기가 아니고 천원짜리 신권 뒤집기를 할 건데요. 어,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동안 해서 어, 한국은행에서 백만원을 바꿔왔습니다. 천 장. 이게 하루에 바꿔주는 양이 오십만원 밖에 안 돼서 이틀을 나눠서 갔다 왔는데요. 자, 이렇게 천 장을 미리 준비를 해봤고, 자, 천 장 위에 제일 위에 보이는 게 딱 있을 겁니다. 보통의 천장 다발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보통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 가끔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 보충권인데, 보충권이나 아니면은 이게 뭐 이제 번호 안 맞는 것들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갖고 있는 건데, 자, 이거는 제가 시작하자마자 자랑부터 할게요. 자, 이거는 백 장이 모두가 연번으로 된 보충권입니다. 자, 어우, 흔들렸는데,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보충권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, 이제 지폐를 만들다가 이제 어, 뭐라 그럴까요? 에러가 나겠죠? 에러가 난 것들이 있겠죠? 그걸 빼고 새로 만든 거기 지폐들이 이제 보충권이라 하는데, 자, 미국에서는 스타 노트라고 하죠. 미국에서는 더 달러 밑에 보면은 일 년 번호에, 달러 일 년 번호에 보면은 숫자 밑에 한 번씩 별일이 보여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제가 사진을 한 장 예시로 올려드릴 텐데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일단 요거는 제가 따로 보관을 하겠습니다. 자, 백 장 모두가 보충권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또 오늘은 자, 또 요거부터 또 시작할게요. 자, 이것도 오늘 또 보충권 백 장이 걸렸나 싶어서 완전히 기대를 하고 왔는데, 이거는 위에 한 장만 보충권입니다. 뒤에는 그냥 번호가 연결된 그냥 일반 지폐고요. 다 연결되어 있고, 자, 아무짝에나 그냥 쓸데없는 그냥 일반 천원짜리 지폐입니다. 자, 이거는 뭐 왔을 때 번호로 봤을 때 좋은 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, 자, 일단은 여기 천원짜리 한 장을 빼놓겠습니다. 보충권은 제가 따로 마운트 처리를 해서 그거를 하겠고요. 그리고 제가 오면서 대충 뒤져봤는데 크게 뭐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. 배들이. 이게 뭐 특별하게 뭐 있는 지폐 번호들이 없더라고요. 천장을 바꿔와도 보시면은 크게 뭐 좋은 게 없어요.
이렇게만 봐도 뭐 딱 티가 나죠. 자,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뭔가 좀 나올 것 같아서 아, 보겠습니다. 이게 구구공일 번으로 시작되니까 포카 번호 정도는 나오겠네요. 그러네요. 포카 번호 정도는 하나가 있네. 자, 이거는 제가 뜯겠습니다. 뜯어서 보시면은 제일 마지막에 두 장을 건졌는데 이게 구 포카 번호가 하나가 나왔고요. 그리고 영이 다섯 개죠? 아, 영이 네 개구나 참. 영 포카 번호랑 구 포카 번호 이렇게 두 개를, 예, 두 장이 나왔네요. 그리고 다른 것들은 딱 보시면은 별로 일단 숫자부터 보면 별 아무것도 없죠. 이 중간에 끼어있는 번호들이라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포카 번호가 하나가 더 있어요. 똑같은 번호인데 이게 일련 번호가 조금씩 어제 바꿔온 거라서 이게 조금씩 다를 거예요.
뭔 개소리야!
여기 또 구구공일로 시작하니까 마지막에 가면은 여기서부터 이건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번호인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나 모를까 빼놓을게요. 구구구구공이네요. 자, 구구구구공. 다른 거는 뭐 포카 번호긴 한데 중간에 끼어있는 포카라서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자, 이것도 마지막에 이게 다섯 개네요. 구가 다섯 개입니다. 구가 다섯 개. 이거는 뭐라, 뭐라 하던데 아시는 분 리플 좀 달아주세요. 까먹었네. 자, 이거는 영이 다섯 개죠. 요렇게 또 번호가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그래도 좀 건질 게 좀 많이 있네요. 이거 아니라도 굳이 중간에 낀 것도 일단 혹시나 싶어서 빼볼게요.
자, 다음 다발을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팔로 시작하니까 아무것도 없겠죠. 팔팔팔. 자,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크게 중요한 번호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 세 다발이 남았는데 요것도 한번 봅시다. 자, 아무것도 없죠. 자, 다음 다발 또 보시면은 뭐 크게 없을 거예요. 이거는 딱 그냥 첫 발, 이 처음에 번호만 보면은 나올 게 안 나올 건지 뻔히 계산이 되기 때문에 크게 재미는 없어요. 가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게 진짜 한 번씩 진짜 괜찮은 다발이 나오면 그 다발 자체가 진짜 대박이 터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게 한 번씩 가는 건데, 저도 뭐 준대박은 터졌죠. 이게 이거 하나로 준대박은 터진 거니까. 와, 저는 진짜 보충권이 이렇게 연번호로 이렇게 있는 건 또 처음 보네요. 연번호로 거의 진짜 최소한 열 개씩 열 개씩 나눠져 있는데 연번호들이 진짜 요거는 제가 간만에 한국은행에서 대박을 조금 찾은 것 같아서 기분은 좀 좋네요. 자, 오늘 찾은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마지막에 영 다섯 개. 자, 이거는 구가 다섯 개. 그리고 이건 구구구구공 구 포카에다 영이 하나 붙어 있어가지고 뭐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빼놓을까요? 자, 이거는 구 포카 번호.
이거는 영, 네 개. 자, 요거는 아까 첫 장에 나왔던 보충권입니다. 엘에이 구 보충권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거기 천, 천 원짜리 천장 열 다발, 열 다발을, 어, 이것도 지폐 뒤집기라면 뒤집기인데 이렇게 번호를 확인해 봤고요. 음, 그 전에 마무리하기 전에 한마디 하고 싶은 게, 얼마 전에 그게 나왔죠? 이천이십일 년 민트 세트가 나왔죠. 아, 전 진짜 그거 보고 개빡쳤는데, 또 아침 아홉 시 전부터 계속 접속을 하고 있었어요. 튕기고 뭐 들어와 있다가 다시 튕기고 튕기고 해가지고 열 시 딱 되자말자 시작을 했는데, 딱 되니까 그때부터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들어가니까 대기 인원이 육만 명이 걸려있는데 또 기다렸어요. 육만 명이 다 되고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니까 또 십몇 번, 십이만인가 또 튕겨가지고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걸 반복 반복해갖고 하루 종일 했는데 결국은 못 샀습니다. 아침부터 개 고생을 해가지고 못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렇게 뭐 각오를 하고 진짜 웃돈이나 주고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들어가서 살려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진짜 웬만하면 이놈 뭐 파는 사람 마음이겠지만, 아니 가격이 어느 정도야 사죠. 만 원짜리가 진짜 단 며칠 만에 이십 몇만 원이 돼 있더라고요. 솔직히 열 배까지는 예상을 했거든요. 한 십몇만 원이면 뭐 더 사겠다 싶어서 샀는, 살려고 했는데 이십몇만 원은 아닌 것 같아요. 분명히 지금 진짜 이걸로 팔자 고치려고 하는 건지 진짜 가격이 진짜 어이없어서 뭐 떨어지면 사고 안 떨어지면은 안 살려고 뭐 그렇게 그렇게까지 해서 사고 싶, 어, 수집을 하고 싶은 생각은 저는 없어가지고 뭐 취미생활 하려다가 스트레스만 더 받는 꼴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까지 해서는 하기는 싫고, 그냥 그럴 바에는 진짜 한국은행 갔다 왔다.